믿음의 길을 걷는 소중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당신의 삶에 고요히, 그러나 강력하게 다가오는 한 가지 경고에 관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소중한 이들과 공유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이 나눔을 통해 더 멀리 퍼져나가길 소망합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와 함께 이 영적인 여정을 계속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우리 삶에는 창문을 흔드는 폭풍이 아닌 영혼을 할퀴고 지나가는 폭풍이 있습니다. 천둥과 함께 오지 않고 깊은 침묵과 함께 찾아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침묵 속에서 성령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외치는 소리가 아니라 아주 작은 속삭임으로, 경고의 음성으로 파멸이 당신의 문 앞에 발을 들여놓기 전에 당신을 멈추려 하는 온유한 목소리로 말입니다. 보십시오. 믿는 자의 삶에서 가장 위험한 시기는 지옥이 시끄럽게 날뛸 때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늘이 침묵할 때입니다. 그러나 너무나 많은 이들이 그 고요한 음성을 지나쳐버립니다. 하나님의 세미한 만지심에 무감각해지고 성령의 속삭임에 귀를 닫고 그분께서 눈앞에 두신 징표들을 보지 못합니다. 당신은 그것을 그저 바쁜 삶이라 부르지만 하늘은 그것을 위험이라 부릅니다. 당신은 영적으로 메마른 시기일 뿐이라고 말하지만 성령께서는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이것은 침묵의 경고다. 라고 말입니다. 영적인 빈곤, 즉 하나님의 능력이 부재하는 상태는 결코 폭력적으로 문을 박차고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무관심과 태만을 통해 스며듭니다. 포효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기도가 사라진 틈을 비집고 들어오며 분별력이 무뎌질 때 우리의 삶을 장악합니다. 성령께서 죄를 지적하실 때 더 이상 마음이 떨리지 않는 신자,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더 이상 영적 갈급함을 느끼지 못하는 신자, 죄가 문 앞에서 속삭일 때 더 이상 애통해하지 않는 신자의 마음속에 자신의 집을 짓습니다. 성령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시거나 침묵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끊임없이 경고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이 경고들을 무시한다면 어느 날 당신의 삶에 빈곤이 찾아왔을 때 놀라지 마십시오. 이는 단지 재정적인 빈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믿음, 당신의 가정, 당신의 소명, 그리고 당신의 평안에 깃드는 빈곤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버렸다면 아무리 좋은 집에 산다 해도 당신은 영적으로 집 없는 자와 같습니다. 어째서 영적으로 모든 것이 무미건조하게 느껴지는지, 왜 당신의 기도가 공허하게 들리는지, 어째서 승리의 삶이 반복되는 실패의 굴레로 변해버렸는지 궁금해왔을 것입니다. 다른 이들이 말해주지 않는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이 항상 사탄의 공격 때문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성령님의 음성에 대한 당신의 무감각함 때문입니다. 당신에게는 이미 세 번의 침묵의 경고가 조용히 찾아왔었습니다. 첫 번째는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야 라고 스스로를 합리화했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고요함 속에서 주님을 찾는 대신 세상의 소음을 선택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당신의 영이 불편함을 느꼈지만 다른 오락거리로 그 느낌을 억눌러 버렸을 때였습니다. 이것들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신실한 섭리 안에서 당신은 지금 이곳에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듣고 있는 이 말들은 단순한 단어의 나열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혼을 깨우는 나팔소리이며 간절한 부르심이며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오늘 성령께서는 당신을 다시 부르고 계십니다. 형식적인 종교 생활이나 거칠애가 아닌 그분의 임재를 깨닫는 삶으로, 그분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삶으로, 온전히 그분께 굴복하는 삶으로 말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분의 속삭임을 계속 무시한다면 결국 그분의 임재 자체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임재가 떠난 자리에 영적 빈곤이 들어와 자리 잡게 됩니다. 하지만 당신이 이 침묵의 경고들을 듣고 지금 돌이킨다면 당신의 믿음의 여정의 능력이 회복될 뿐만 아니라 하늘이 당신의 가정을 위해 싸울 것입니다. 그러니 귀를 기울이십시오. 당신의 영을 잠잠케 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을 정직하게 드러내십시오. 성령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가르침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을 살리는 생명줄입니다. 영적 빈곤은 단순히 돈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더 위험합니다. 그것은 신자의 삶에서 하나님의 신성한 능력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영적인 불씨가 서서히 꺼져가는 것이며 내면의 권위가 무너지고 거룩한 열정이 메말라가며 기도가 침묵하고 분별력이 흐릿해지는 것입니다.
당신은 성경 구절을 줄줄 외우면서도 영적으로는 무능력할 수 있습니다. 매주 교회에 출석하면서도 하늘의 기름 부으심이 전혀 없을 수 있습니다. 큰 소리로 아멘을 외치면서도 매일 패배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곳, 바로 당신의 내면에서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영적 빈곤은 당신의 말이 영적으로 들리지만 아무런 무게가 실리지 않을 때 나타납니다. 당신의 기도가 천장에 부딪혀 되돌아오는 것 같을 때, 당신의 꾸짖음에 아무런 효력이 없을 때, 당신의 예배가 기계적이고 신념이 상황에 따라 쉽게 타협될 때, 그것이 바로 영적 빈곤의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떠나신 것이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그분은 자신의 자녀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그분의 임재에 대한 당신의 민감함이 떠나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단절이 영적인 메마름을 낳고 메마름은 절망을 불러옵니다. 당신은 한때 빛났던 당신의 모습의 그림자가 되어버립니다. 이 모든 일은 소리 없이, 천둥 없이 종교적인 습관이라는 옷을 입은 채 서서히 진행되는 영적인 죽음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사역을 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을 돕고 옳은 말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깊은 내면에서는 무언가 빠져 있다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한때 당신에게 있었던 그 날카로운 영적 예리함, 당신의 영혼을 불태웠던 긴박함, 성경을 펼 때마다 타올랐던 그 불, 성령님의 작은 속삭임 하나에서 왔던 그 순수한 기쁨이 사라졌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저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다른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하며 당신의 분별력은 안개처럼 흐릿합니다. 그러면서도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바로 영적 빈곤이 당신의 삶에 들어온 것입니다. 한꺼번에 혼란스럽게 들이닥친 것이 아닙니다. 아주 천천히 죄에 대한 책망이 불편하게 느껴졌을 때 당신은 그 음성을 잠재웠습니다. 성령께서 속삭이셨을 때 당신은 다른 것에 정신을 팔아 외면했습니다. 죄가 스며들었을 때 당신은 그것을 합리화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름 부으심은 희미해지고 비전은 흐릿해졌으며 당신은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찬 집에서 영적 빈곤 속에 살고 있습니다.
영적 빈곤은 항상 당신의 은행 계좌에 먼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골방 기도에서, 당신의 예배에서, 당신의 메마른 눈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그리고 최악은 당신은 그것이 언제 시작되었는지조차 알아차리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빈곤의 무서움입니다. 당신의 내면이 썩어가는 동안에도 모든 것이 괜찮다고 당신을 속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이렇게 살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무력하게 살기 위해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텅 빈 채로 걷기 위해 성령으로 채워진 것이 아닙니다. 메마름의 광야에서 죽기 위해 거듭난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은 당신 삶의 능력의 근원이십니다. 그분께 순종하는 곳에 하늘의 불이 임합니다. 하지만 그분을 무시하면 영적 빈곤이 합법적인 권리를 얻고 당신의 삶에 들어옵니다. 당신은 선택해야 합니다. 그저 종교적인 습관과 틀에 박힌 생활을 기독교 신앙이라고 부르며 살 것입니까? 아니면 무릎을 꿇고 이렇게 부르짖겠습니까? 성령님, 주님이 그립습니다. 제가 너무 무뎌졌습니다. 제가 너무 멀리 떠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길 원합니다. 그것이 당신 마음의 진정한 부르짖음이라면 그분은 오실 것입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잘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를 낮추었기 때문입니다. 영적 빈곤은 회개가 시작되는 곳에서 끝이 납니다. 첫 번째 침묵의 경고는 이것입니다. 죄책감과 마음의 찔림이 무뎌지는 것. 영적 타락은 반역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합리화로 시작됩니다. 큰 죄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마음이 부드러움을 잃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타협 하나, 변명 하나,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야 라는 생각 하나. 바로 그렇게 죄에 대한 확신과 찔림이 희미해지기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첫 번째 침묵의 경고는 천둥이나 지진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적 민감성의 미묘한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당신을 무릎 꿇게 만들었던 것들이 이제는 양심에 거의 가책을 주지 못합니다. 한때 당신을 떨게 했던 것들이 이제는 마음에 거의 등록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성숙이 아닙니다.
성장도 아닙니다. 그것은 은혜라는 이름으로 위장한 영적 마비입니다. 성령님은 말씀하시기를 멈추지 않으십니다. 단지 당신이 듣기를 멈췄을 뿐입니다. 그러면서 당신은 하나님은 다 이해하실 거야 라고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예, 그분은 이해하십니다. 하지만 그 이해는 허락이 아니라 인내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분의 인내를 승인으로 해석한다면 당신은 자유 속을 걷고 있다고 생각하며 영적인 파멸 속으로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죄에 대한 책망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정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파괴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구출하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당신의 죄를 지적하실 때 그분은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손을 내밀고 계신 것입니다. 두 번째 침묵의 경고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사라지는 것. 한때 당신은 하나님과 단둘이 있는 시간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갈망하며 잠에서 깨어났고 예배하기를 간절히 원했으며 의무감 때문이 아니라 마음에서 넘쳐 흐르는 기쁨으로 기도했습니다. 당신은 영혼의 양식을 먹었습니다. 그래야만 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 없이는 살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며칠 동안 기도하지 않아도 아무것도 느끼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시간보다 스마트폰을 스크롤하는 시간이 더 많습니다. 설교를 듣지만 배경음악처럼 당신을 스쳐 지나갈 뿐입니다. 예전에는 영적인 잔치를 즐겼지만 이제는 겨우 맛만 볼 뿐입니다. 예전에는 하나님을 추구했지만 이제는 현상 유지에 급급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것을 균형 잡힌 신앙생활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하늘은 그것을 영적 기아 상태라고 부릅니다. 영적 갈망의 부재는 성격 유형이 아니라 영적인 상태입니다. 다윗은 죄를 지었을 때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는 단지 좋은 감정을 달라고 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영적인 식욕을 되찾게 해달라고 간청한 것입니다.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 안에서 살아 움직였던 때를, 성경 한 구절이 당신의 영혼을 불태울 수 있었던 때를, 하나님과의 짧은 만남 한 번이 당신의 하루 전체를 바꿀 수 있었던 때를, 그것이 바로 갈망이었습니다.
만약 그것이 사라졌다면 성령께서 당신에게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돌아오라고 말입니다. 세 번째 침묵의 경고는 이것입니다. 진짜를 대신하는 것들에 익숙해지는 것. 성령님의 음성을 듣지 않게 되면 당신은 침묵 속을 걷는 것이 아니라 대체제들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당신은 그 세미한 음성을 세상의 소음으로 대체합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을 당신의 논리로 대체합니다. 골방에서의 고요한 시간을 유명인들의 콘텐츠로 대체합니다. 당신은 그 빈 공간을 사람들의 의견, 인플루언서, 유행, 그리고 당신을 즐겁게는 하지만 결코 당신을 깨뜨리지는 못하는 설교들로 채웁니다. 당신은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로부터가 아니라 세상의 알고리즘으로부터 방향을 구합니다. 악마는 설교 내용을 인용하는 그리스도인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그리스도인 앞에서 떱니다. 만약 당신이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을 멈췄다면 그것은 다른 무언가가 그 자리를 차지했기 때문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삶, 그것이 바로 영적 빈곤입니다. 제가 묻겠습니다. 당신은 성령님을 무엇으로 대체했습니까? 당신의 기도 시간은 그분의 임재로 채워져 있습니까? 아니면 끝없는 간구 목록으로 채워져 있습니까? 당신은 예배의 분위기를 좇습니까? 아니면 경배의 대상이신 하나님 자신을 좇습니까? 당신은 여전히 그분의 음성을 알아듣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의견과 최신 정보, 사람들의 반응에 더 익숙해져 있습니까? 이 모든 경고를 무시할 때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영적 빈곤은 당신의 개인적인 삶뿐만 아니라 당신의 가정과 자녀, 당신의 소명과 평안까지 잠식합니다. 그 영향은 점차 잔혹해집니다. 영적으로 지치지만 이유를 알 수 없고 눈물 없는 예배를 드리고 기쁨 없는 섬김을 하며 말씀을 읽어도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지만 그분의 능력과는 상관없는 이방인처럼 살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을 무시한 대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경고만 주시고 기회를 주지 않는 분이 아니십니다.
당신이 오늘 이 메시지를 듣고 있다면 그것은 아직 시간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직 은혜가 있고 기름 부으심이 있으며 불씨가 남아있고 치유와 회복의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감정적인 반응만이 아니라 진정한 회개로, 슬픔만이 아니라 온전한 순복으로 돌이킨다면 당신에게 경고하셨던 바로 그 성령께서 당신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치유의 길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어떤 새로운 가르침 속에 숨겨져 있지도 유행하는 트렌드 속에 있지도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떠났던 바로 그 자리, 순종의 제단 위에 있습니다. 영적 빈곤에 대한 유일한 해결책은 회개입니다. 죄로부터의 회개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거리, 세상의 소음, 가짜 대체제들, 그리고 교만으로부터의 회개입니다. 회개는 자기 처벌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로 방향을 맞추는 것입니다. 마음을 굽혀 하나님의 속삭임에 다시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다시 불타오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제단을 다시 쌓으십시오. 모든 우상을 허물고 모든 대체제를 끊어내고 경쟁하는 모든 목소리를 잠재우십시오. 성령님은 상한 심령에 이끌리십니다. 그분은 완벽한 그릇을 찾지 않으십니다. 비어있는 그릇을 찾으십니다. 주님, 저는 더 이상 괜찮은 척, 신앙 좋은 척, 종교놀이 하는 것을 그만두겠습니다. 제게는 다시 그 불꽃이 필요합니다. 그 속삭임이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능력은 바로 거기서 회복됩니다. 강단이 아니라 골방에서, 무대 위가 아니라 당신의 무릎 위에서 말입니다. 돌아갈 길은 오직 하나, 겸손의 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한 영혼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으로부터 멀어졌다고 느끼는 영혼, 한때는 불타올랐으나 지금은 깜빡이는 불꽃처럼 위태로운 영혼, 소음 속에 둘러싸여 있으나 능력에는 굶주린 영혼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그들의 방황을 멈추어 주시고 당신의 자비로 그 침묵을 꿰뚫어 주시며 영적 빈곤이 그들의 가정과 마음과 소명을 집어삼키기 전에 그들을 깨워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가 무시했던 경고들을 용서하소서. 우리가 잠재웠던 죄의 책망을 용서하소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갈망을 용서하소서. 우리가 높였던 대체제들을 용서하소서. 배경 소음처럼 여겼던 당신의 음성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입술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자세로 회개합니다.
다시 엎드리고 다시 무릎 꿇습니다. 무감각했던 곳에 불을 내려주시고 지루함이 있던 곳에 갈망을 주시며 완고함이 있던 곳에 눈물을 주시고 무엇보다 성령님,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이것은 돌아옴의 시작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벼랑 끝에서 당신을 되돌리는 그분의 속삭임이 들려옵니다. 들으십시오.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마십시오. 순종을 미루지 마십시오. 형식적인 신앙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성령께서 부르고 계십니다. 그